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수학책 22쪽, 23쪽 도전수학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항상 이야기하지만 도전수학은 이 단원에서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실생활과 연결지어서 문제를 해결해보는 그런 과정인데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부분을 그냥 대충 넘어가거나 어려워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충분히 잘 이해하고 있다면 누구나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실생활에서 우리가 실제로 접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수학의 필요성이라든지 유용함을 더 잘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도전 수학이 어렵다는, 해결하기 힘들다는 그런 편견을 갖지 말고, 선입견을 갖지 말고 열심히 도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도전 수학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배터리 관련된 문제인데요. 배터리는 1번 문제는 이제 전기 자동차 배터리고요. 그 다음 쪽에 나와 있는 2번 문제는 여러분 휴대폰과 관련되어 있는 보조 배터리 충전 문제입니다. 자, 그럼 1번 문제를 한번 같이 볼게요. 전기 자동차 배터리를 8분의 5만큼 충전하는데 20분이 걸렸대요. 그러면 이거 다 완충, 완전히 충전하는데, 다른 말로 완충이라고 하거든요. 완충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입니까? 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요 그림을 보고 쉽게 해결할 수가 있어요. 이 그림을 보니까 떠오르는 게 없나요? 요거 하는데 20분이래요. 20분. 근데 전체가 지금 8칸으로 나눠져 있죠? 하나가 얼마예요? 8분의 1이 됩니다. 맞습니까? 근데 몇 칸이에요? 5칸 하는데 20분이에요. 그럼 5칸에 20분이면 한 칸에는 몇 분씩이에요? 20 나누기 5에서 4분씩이죠. 4분, 여기도 4분, 여기도 4분, 4분, 4분. 근데 다 충전되려면 3칸, 나머지 3칸도 다 충전돼야죠. 여기도 4분, 4분, 4분. 그럼 다 차면 몇 칸, 몇 분입니까? 20분에다가 4, 4, 4 더하니까 32분이 되는 거죠. 굉장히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자, 그런데 이게 아마 지금 선생님이 푸는 과정을 봤을 때 이거 지지난 시간에 했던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지지난 시간에 어떤 걸 했나요? 8분의 5인데 이 8분의 5를 뭘로 바꿨어요? 8분의 1로 바꾸고 이 한 칸, 이 전체가 1이죠. 전체가 1이니까 이거를 8분의 1칸이 아니라 한 칸으로 바꾸는데 어떻게 되냐. 그럼 8분의 5가 8분의 1이 되려면 나누기 5고요. 8분의 1이 1이 되려면 곱하기 8이죠. 그럼 무엇을? 그렇죠. 20분을.
20분을 8분의 5로. 그럼 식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20분을 8분의 5로 나눴을 때 얘를 8분의 1로 만들고 그 다음에 또 1로 만들고 요 과정이죠. 그럼 20에다가 뭘 해줘야 돼요? 나누기 5 해주고요. 곱하기 8 해주면 되죠. 20 나누기 5 곱하기 8 하면 얼마입니까? 4, 8에 32분이 나오는 거죠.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요런 문제에 답을 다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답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전기, 자동차, 배터리, 완충 시간이죠. 완충입니다. 완충, 배터리, 완충 시간이에요. 자, 주어진 조건은 무엇인가요? 그렇죠. 8분의 5 충전하는데 충전에 20분 걸림. 그죠? 그럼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나눗셈 식으로 할 수 있죠. 나눗셈 식. 아니면 위에처럼 그림으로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그럼 나눗셈 식으로 해볼까요? 그림은 아까 해봤으니까 나눗셈 식. 자, 나눗셈 식을 세울 때는 뭐 나누기 뭐를 할 거냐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게 지금 주어진 조건이 8분의 5하고 20인데 어떤 거를 앞에 놔야 되느냐라는 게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그럴 때는 문제를 한번 다시 돌아와 봅시다. 만약에 자동차 배터리를 두 번 충전하는데 60분이 걸렸다고 쳐봅시다. 그럼 한 번 충전하는 데는 몇 분이 걸려요? 30분 걸리죠. 그럼 뭐 나누기 뭐 한 겁니까? 얘 나누기 얘를 한 거예요. 그럼 우리는 거꾸로 20 나누기 뭘 하면 됩니까? 8분의 5를 하면 되는 거죠. 이해되나요? 만약에 배터리를 두 번 8분의 5만큼 분수를 하면 어려우니까 배터리를 두 번 충전하는데 60분 걸려요. 그럼 한 번 충전하는 데는 60 나누기 2에서 30이 나오죠. 그럼 똑같은 겁니다. 60 대신에 20분, 두 번 대신에 8분의 5 넣으면 20 나누기 8분의 5가 되겠죠.
그럼 나눗셈식은 20 나누기 8분의 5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바로 해결할 수 있죠. 20 공식을 적용하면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분자 분모를 역수. 자, 5로 나누면 여기는 4, 여기는 1, 4, 8에 32. 이렇게 해결할 수가 있겠죠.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그 다음 쪽에 친구들과 자신의 풀이 방법을 이야기해 보는 건데요. 그건 선생님이 한 번에 다 하겠습니다. 나눗셈식으로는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8분의 5 하는데 얼마, 8분의 5를 뭘로 바꿔요? 8분의 1만큼으로 바꾸고 8분의 1을 8로 바꾸려면 얘가 지금 8분의 5가 8분의 1이 되려면 나누기 5를 하고요. 그 다음에 8분의 1이, 그러니까 8분의 1칸, 한 칸, 이 전체, 아이고, 8이 아니죠? 다시 하겠습니다. 선생님 잘못 썼네요. 다시 할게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선생님 아까 위에서 했던 건데 8분의 5를 뭘로 바꿔요? 8분의 1로 바꾸고 전체는 얼마입니까? 완충되려면 다 차는 거 8분의 1이 8칸이니까 1이 되는 거죠. 그럼 8분의 5가 8분의 1이 되려면 나누기 5, 8분의 1이 1이 되려면 곱하기 8이 되는 거죠. 몇 분을? 20분을 5로 나누고 8을 곱해줘야 돼요. 20분을 5로 나누고 8을 곱해줘야죠. 그럼 4분 곱하기 8이니까 32분이 나올 수 있다. 이해됩니까? 네. 지금 이렇게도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뭐 말로 써도 되죠. 8분의 1을 충전에 4분이 걸리니까 이 4분은 어떻게 나온 겁니까? 20 나누기 5죠? 4분이니까 완충은 4분이 몇 번? 8번. 그러니까 32분이 걸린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이해되나요? 네. 그러면 여기 답 32분이고요. 여기서 풀 수 있는 방법은 요 부분은 방금 풀었던 거랑 똑같습니다. 그 다음 2번 볼게요. 보조 배터리 그림이래요. 이거 실제로 이런 거 나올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자, 얘는 전체가 몇 칸이에요? 4칸이네요. 그죠? 그럼 여기는 지금 얼마만큼 찬 거예요? 4분의 3만큼 찼죠. 그때 몇 시간 했대요? 4시간이래요. 4시간. 4시간. 4시간에 4분의 3만큼 찼네요. 그러면 문제를 만들어서 해결해 보세요. 그럼 문제는 뭐라고 써야 돼요? 문제. 어떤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까? 보조 배터리 완충 시간을 구하세요. 완충 시간은 구하세요. 그러니까 완전히 충전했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거를 뭐 식을 세워도 되고 그냥 해도 됩니다. 그럼 그냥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4분의 3 하는데 4시간이에요. 그럼 하나는? 그럼 한 칸 하는데 몇 시간이 걸려요? 그렇죠. 얘가 3칸을 하는데 4시간이니까 한 칸은 3분의 4시간이 필요하겠죠? 맞습니까? 하나에 3분의 4인데 4칸이 다 채워져야지 완충이잖아요. 그러면은 3분의 4가 몇 칸씩 있어야 돼요? 4칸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3분의 16시간이 필요하겠죠. 이해되나요? 5와 3분의 1 이렇게. 아니면 식을 세울 거다. 식을 세울 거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게 지금 분수로 나와서 그런데 아까처럼 똑같이 이런 걸 두 개, 예를 들어서 4시간 동안 두 개를 충전했어요. 두 개. 이런 거. 한 개, 두 개를 충전했어요. 그러면 한 개 충전하는 데는 몇 시간 걸리는 거예요? 2시간 걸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한 겁니까? 4 나누기 2 한 거예요. 4 나누기 2. 근데 우리는 여기 지금 4시간은 똑같고 2 대신에 4분의 3만큼 찬 거죠. 그럼 식을 어떻게 써요? 어떻게 세우면 돼요? 4 나누기 2 대신에 2 빼고 2, 4 나누기 4분의 3이 되겠죠. 그러면 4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3분의 4. 그러면 3분의 16. 5와 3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아니면 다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4분의 3을 뭘로 바꿔요? 4분의 1로 바꿔야 되죠. 4분의 1을 다시 뭘로 바꿉니까? 1로 바꿔야 돼요. 맞아요? 그러면 4분의 3이 4분의 1이 되려면 나누기 3이고요. 4분의 1이 1이 되려면 곱하기 4입니다. 맞죠? 그럼 뭐에? 그렇죠. 4시간을 3으로 나누고 4를 곱해야 돼요. 그럼 4 나누기 3 곱하기 4. 맞습니까? 그럼 4 나누기 3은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4. 그럼 3분의 16이 나오죠. 이해되죠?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이런 문제를 만들고 완충 시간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를 만들고 이 그림을 보고 한번 해봤고요. 그죠? 그 다음에 식을 세워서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1로 만드는 과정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뭐 1번, 2번, 3번 어떤 걸로 풀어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다양한 풀이 방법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꼭 풀어봐야 돼요. 안 그러면 선생님 설명만 듣고는 실제로 문제 푸는데 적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꼭 스스로 22쪽, 23쪽 문제를 풀어봐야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방법으로 풀어보세요. 꼭이요.